있습니다. 열왕기상 12장 1절부터 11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르호보암이 세겜으로 갔으니 이는 온 이스라엘이 그를 왕으로 삼고자 하여 세겜에 이르렀음이더라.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전에 솔로몬 왕의 얼굴을 피하여 애굽으로 도망하여 있었더니 이제 그 소문을 듣고 여전히 애굽에 있는 중에 무리가 사람을 보내 그를 불렀더라. 여로보암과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와서 르호보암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의 아버지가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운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르호보암이 대답하되 갔다가 3일 후에 다시 내게로 오라 하매 백성이 가니라. 르호보암 왕이 그의 아버지 솔로몬의 생전에 그 앞에 모셨던 노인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어떻게 충고하여 이 백성에게 대답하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만일 오늘 이 백성을 섬기는 자가 되어 그들을 섬기고 좋은 말로 대답하여 이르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하나, 왕이 노인들이 자문하는 것을 버리고 자기 앞에 모셔 있는 자기와 함께 자라난 어린 사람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어떻게 자문하여 이 백성에게 대답하게 하겠느냐? 백성이 내게 말하기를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메운 멍에를 가볍게 하라 하였느니라. 함께 자라난 소년들이 왕께 아뢰어 이르되 이 백성들이 왕께 아뢰기를 왕의 부친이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우리를 위하여 가볍게 하라 하였은즉 왕은 대답하기를 내 새끼 손가락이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으니. 함께 읽습니다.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이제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리라 하소서. 아멘. 솔로몬 왕이 죽고 그 아들 르호보암이 이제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되었을 때에 결국은 이 북쪽 열 지파와 또 남쪽 유다 지파가 나뉘게 되는, 그래서 북왕국과 남왕국으로 나뉘게 되는 분열이 시작됩니다. 오늘 이 남북이 나뉘는 그 분열의 그 시작점을 우리 함께 보게 되는데요.
이제 솔로몬이 죽고 르호보암이 왕이 되었을 때에 이 솔로몬의 눈을 피하여서 애굽으로 가 있었던 여로보암을 사람들이, 백성들이 부릅니다. 어떤 이유가 있었겠죠. 자신들을 좀 대표해 달라고, 자신들의 이렇게 좀 지도해 달라는 그런 의미에서 이 여로보암을 불렀던 것 같습니다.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이 이제 왕이 되어서 세겜에 이르렀을 때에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여로보암을 앞세워서 이 솔로몬 왕에게, 르호보암 왕에게 나아가서 요청을 합니다. 왕의 아버지 솔로몬이 우리에게 멍에를 무겁게 하였는데 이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메운 이 무거운 멍에와 또 이 고역을 좀 가볍게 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이 멍에와 또 고역이라고 말했는데 이 솔로몬 때에 많은 공사가 있었죠. 솔로몬이 40년 동안 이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동안에 20년 동안 성전 건축과 또 왕궁을 건축하는 일이 계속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여러 성들을 국고성, 병거성 이런 것들을 세워서 나라를 튼튼하게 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는데 백성이 감당한 그 부역이 너무 무거웠고 또 막대한 그 세금을 걷어들였을 때에 그 세금을 내는 것 또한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자신들의 고통을 호소하면서 우리의 이 부역과 또 무거운 세금을 좀 경감해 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자, 그랬을 때에 르호보암이 이 일을, 이 백성의 이 요청을 듣고 어떻게 대답하는가, 오늘 이제 그 말씀을 나누는데요. 먼저 저는 이 백성의 이 고통을 호소하는 소리가 이 르호보암 왕 때만이 아니라, 르호보암이 왕이 돼서만이 아니라 그 전에 솔로몬이 왕이 되어서 다스리던 40년 동안에도 분명히 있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지금 이 고통을 호소하는 게 르호보암이 한 일 때문에, 르호보암이 왕이 되어서 했던 일 때문에 고통스럽다고 백성이 호소하는 게 아니잖아요. 솔로몬 왕, 그 아버지 때부터 있었던 그 일에 대해서 호소하고 있는 건데, 솔로몬이 왜 이 백성의 이 고통스럽다고 이야기하는 이 호소를 듣지 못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솔로몬 왕이 백성들이 왕에게 또 이야기하는, 또 왕에게 말하고 싶었던 이 고충의 이 소리를 왜 듣지 못했을까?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솔로몬이 왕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처음으로 이 일천번제를 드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이제 네가 무엇을 원하는지 나에게 구하라 라고 했을 때 솔로몬이 하나님께 무엇을 구했냐면 듣는 마음을 주셔서 이 백성을 잘 다스리게 해달라고 이렇게 요청을 했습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그것을 이제 지혜를 구했다라고 말씀을 하셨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 솔로몬이 지혜를 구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것은 이제 하나님께서 그 솔로몬이 구한 것을 네가 지혜를 구했다라고 말씀을 하신 거죠. 결국은 이 듣는 마음이라는 것, 백성들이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백성의 그 고충에 대해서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솔로몬이 하나님께 구했던 것이 듣는 마음이었는데, 이상하게도 이 솔로몬이 백성의 그 고충을 듣지 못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처음에 이 백성들을 부역을 시킬 때 어떻게 했냐면 이 그 부역을 감당하는 백성들을 셋으로 나눠서 한 달은 그 부역을 감당하고, 예를 들면 뭐 레바논의 그 누굽니까? 두로의 히람 왕에게 가서 그 나무를 벌목해오는 그 일을 한 달을 감당하고 나머지 두 달은 자기의 생업을 감당하게 이제 돌아가면서 그 일을 하게 했는데요. 이 나중이 되어서는 솔로몬 왕이 이 백성들을 좀 이렇게 살피고 이 부역을 감당하게 할 때도 백성들을 살피고 그 부역을 좀 가볍게 너무 심하지 않게 하게 했던 그런 일들도 좀 무너져 버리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결국은 솔로몬 왕이 이 백성들이 고통스럽게 여기고 있었던 그 목소리를 제대로 듣지 못했기 때문에 이 나라가 분열되게 되는 그 시작이 됐다는 거죠. 또 한 가지는 이 일에 대해서 르호보암이 대답을 할 때 즉답을 하지 않고 이제 3일간의 그런 말미를 구합니다. 3일 후에 오면 내가 이 문제에 대해서, 이 백성들이 한 요청에 대해서 대답을 하겠다라고 대답을 해주죠. 그리고 나서 르호보암 왕이 아버지 그 솔로몬 왕을 섬겼던 그 노인들과 의논을 합니다. 자문을 구하는 거죠. 이 백성들이 나를 찾아와서 여차여차 요청을 하였는데 어떻게 대답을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랬더니 이 노인 신하들이 대답을 해주기를 이렇게 대답합니다. 7절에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만일 오늘 이 백성을 섬기는 자가 되어 그들을 섬기고 좋은 말로 대답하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하나. 들어보세요. 이 왕에게 요청했던 것은 이 백성들이 하고 있었던 그 이야기를 잘 들어서 이 백성을 섬기는 자가 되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들을 섬기고 좋은 말로 대답을 해주시면 그들이 왕의 종이 될 것입니다. 라는 아주 지혜로운 그런 자문을 대답을 해줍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르호보암이 이 지혜로운 이 자문을 듣고도 그 노인들의 자문을 버렸다라고 말씀합니다. 8절 보세요. 왕이 노인들이 자문하는 것을 버리고, 그리고 나서 자기 앞에 모셔있던 그 젊은, 여기 성경에서는 이제 어린 사람들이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그 어린 사람들, 이 소년들과 의논을 하기 시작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저는 르호보암이 이 노인들의 자문을 들었을 때 자신이 원하는 대답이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그 말을 듣고도, 그 자문을 듣고도 그 자문이 탐탁지 않으니까 그것을 그냥 버린 거죠. 뭐 나에게 내가 듣고 싶은 대답이 마음에 썩 내키는 대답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결국은 노인들의 자문을 잘 듣지 못하고 이 소년들의 조언을 듣게 됩니다. 소년들이 대답하죠. 왕의 부친, 그러니까 솔로몬의 내 새끼손가락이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으니 나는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하겠다. 아버지는 채찍으로 징계하였는지 몰라도 나는 전갈 채찍으로 더 심한 것으로 너희들을 징계하겠다. 이렇게 대답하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그 소년들의 조언을 듣게 되는 거죠. 자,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이 이스라엘 나라가 남북으로 나뉘게 되는 그 시작이 결국은 이 듣는 문제에 달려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솔로몬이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에게 듣는 귀를 듣는 마음을 허락해 주셔서 이스라엘 백성을 잘 다스리게 해달라고 그렇게 지혜로운 요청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이 결국은 백성의 그 고충을 제대로 듣지 못했다는 거죠. 또 한 가지, 르호보암이 이 백성들이 요청했을 때에 노인들에게 자문을 잘 구했습니다만은 그 자문을 제대로 듣지 못했어요. 자기 마음에 맞지 아니하니까 자기가 원하는 대답을 듣고 싶었는지 소년들의 조언을 듣고 말았습니다. 잘못 들었어요. 이 듣는 문제가 잘 해결되지 않자 나라도 또 이 백성들도 이렇게 나뉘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오늘 기도하는 이 아침에 정말 이 하나님 앞에서 잘 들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가 뭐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그 고충을 이야기할 때에 그 고충도 잘 들어야 되겠고요. 또 우리가 조언을 구했을 때에 정말 지혜로운 조언이 무엇인지 잘 들어야 되겠고요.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말씀도 잘 들어야 될 터인데, 이 듣는 것을 못하게 하고 있는 것, 듣는 것을 방해하는 것이 결국은 내가 듣고 싶어하는 말 때문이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르호보암이 제대로 듣지 못했죠. 내가 듣고 싶은 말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듣고 싶은 말만 들으려고 했기 때문에 결국은 이 왕의 노인들, 아버지 때에 그 솔로몬 왕 때에 섬겼던 노인들의 자문을 결국은 듣지 못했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의 이 듣는 귀는 어떠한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우리 심령 가운데 주시는 그 말씀을 제대로 듣고 있는지, 또 우리 삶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그런 말씀들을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주신다고 했을 때에도 정말 그 사람들의 그 충고를 정말 들어야 될 지혜로운 충고를 우리가 제대로 듣고 있는지 우리의 귀를 주님 앞에서 좀 점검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을 잘 듣는 그런 듣는 귀 가지고 주님 앞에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부탁하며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정말로 겸손하게 듣는 마음, 잘 들을 수 있는 귀 허락하여 주셔서 지혜롭게 주님의 말씀 듣게 하시고 또 백성의 고충의 그 목소리도 듣게 하시고 정말 지혜로운 그 자문을 들을 수 있는 그런 귀 되도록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심령에 여전히 내가 듣고 싶은 말들만 들으려 하는 그런 마음들 주님 제하게 하시고 온전히 주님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그 뜻대로 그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에 먼저 오늘 주신 말씀 붙들